어쩌다마주친사연.
너 지금 그 녀석이랑 같이 있지?
응, 근데 왜?
엄마랑 잠깐 톡할 시간 돼?
그 호구 새끼 화장실 갔어. 변비인가 봐. 간지 꽤 오래됐는데 아직도 안 나오네.
잘 됐다. 우리 이젠 건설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
건설적인 얘기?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근면 성실하게 일할 팔자는 아니잖아. 그건 너도 인정하지?
인정.
그럼 앞으로 우리가 돈 걱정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남자를 잘 물어야 한다는 거지.
그걸 누가 몰라?
그나마 내가 마지막으로 물은 놈이 죽고 받은 사망보험금으로 버텼지만 이젠 그 돈도 바닥이야. 한시가 급하다고.
저번에 그 범생이 새끼 사고로 저 세상 보내고 사망보험금 내가 받을 수 있었는데 하필 그 새끼 가족들이 다 수령해서 땡전 한 푼 못 받았잖아.
버스 이미 떠났다.
열받으니까 그 얘기 그만하고 엄마가 말한 그 건설적인 얘기 좀 해봐.
은혜야, 역시 하늘은 아직 우릴 버리질 않았나 보다.
그게 무슨 말이야?
하늘이 묻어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잖아. 지금 만나는 그 남자 꽉 잡아야 한다. 곧 우리 집안 사위가 될 사람이니까.
뭐야, 엄마는 김칫국부터 마셔.
이 엄마가 기막힌 소식을 물어왔잖니?
그게 뭔데?
글쎄, 네가 잡은 그놈 집안이 태안에서 아주 알아주는 알부자래.
진짜?
비록 농사짓고 살지만 키운 농산물 학교에 납품도 하고 땅도 많고 지역 유지들과도 꽤 친분이 있다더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아들이 하나, 바로 외동이라는 거지.
헐, 대박!
여하튼 잡기만 하면 우린 이제 꽃길만 걷는다고.
그럼 나 이번에 진짜 잘 잡았네? <laughs> 근데 언제 이렇게 뒷조사를 다 했대?
딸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야.
엄마, 우리 올인해야겠다.
오케이, 사위 만들기 프로젝트 go go!
아, 근데 엄마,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
아이씨, 기분 잡치게 뭔데?
그 남자 부모님이 글쎄 날 반대를 하네.
뭐? 아니 왜?
그게 내가 내세울 거라곤 위조한 대학 졸업장 그거 하나인데 말을 해도 못 믿는 눈치 같더라고.
날 닮아서 의느님을 빌리지 않은 자연 미인인데 신이 내린 미모면 됐지. 아니 뭐가 부족해서 반대하냐고?
그게 행실 어쩌고 저쩌고 느낌이 안 좋대나? 생긴 건 터져버린 삶은 계란 주제에 아주 짜증나 죽겠어.
감히 우리 딸을 이것들을 가서 확!
엄마, 릴렉스, 릴렉스. 사위 만들어야지. 안 그래?
뭐 방법이 전혀 없지는 않지.
그래? 뭔데? 빨리 말해봐.
웬만해선 이 방법 안 쓰고 싶었는데.
엄마, 외동이라잖아. 잡아야지.
그래, 우리도 꽃길 한번 걸어보자. 일단 오늘 그 호구 새끼, 아니 우리 호구 서방 데리고 집에 와라.
우리 집에?
갑자기?
야, 언제 에피타이저 먹고 메인 요리 먹겠어. 한 방에 가자. 아끼고 아끼는 인삼주 뚜껑 딴다.
치, 내가 먹자고 할 땐 못 먹게 했으면서.
사위 사랑은 장모님이라잖아. 우리 호구 사위를 위해서라면 뭔들 못하겠어. 엄마가 네 방 아주 새삥으로 만들어 놓으마.
<laughs> 오늘 밤은 아주 길겠네. 만리장성 한번 쌓아보자고.
반드시 데려와야 한다. 알았지? 행여나 전쟁이 나도 절대 네 방에서 나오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누구야? 엄마 딸 나은혜야, 나은혜. 귀신이건 사람이건 수컷들은 다 내 손바닥 아니야. <laughs>
딸, 결혼에 성공하면 이혼은 절대 안 된다. 유산까지 다 받아야 하는 거 알지?
당연하지. 이번엔 죽이지 말고 끝까지 탈탈 털어야지.
오케이, 엄마 너만 믿는다. <laughs>
아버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뭔 소리길래 이렇게 분위기 잡아?
은혜가...
은혜라면 그 아가씨냐?
네, 아버지가 그렇게 반대하시는 은혜요.
그래, 뭔 일인데 시원하게 말해봐라.
은혜가 임신을 했대요.
뭐? 임신?
네, 9주 됐다고 하네요.
뭐라고? 구주? 아이고, 아이고 맙소사.
그래서 결혼해야 할 것 같아요. 아기 책임져야죠.
아이고 이놈아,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죄송합니다.
이 애비가 뭐라 했어? 걔는 안 된다고 했잖아.
아버지, 은혜요. 아버지가 생각하시는 만큼 나쁜 여자 아니에요. 은혜가 얼마나 착하고 예쁜데요.
정신 차려 임마. 너 그 사기꾼 꽃뱀한테 걸린 거야. 뒷조사까지 하고 너한테 일부러 접근한 거라고. 우리 집 재산 노리고.
뒷조사요? 반대하시는 거 알았지만 그런 얘기까지 지어서 하실 줄 몰랐습니다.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아버지.
네가 지금 그년한테 단단히 빠져서 내 말 안 들리는 거 안다. 근데 진짜 걔랑 결혼하면 넌 끝이야. 응? 제발 이 애비 말 들어.
은혜 씨와 저 서로에 대해 진심이에요. 그렇게 나쁘게만 보시지 말고 제대로 봐주세요, 아버지.
애미나 딸이나 똑같더라. 옆꼬리를 아주 살살 흔들면서 아버님 꽃뱀이 따로 없어.
제발 그런 식으로 나쁘게 말씀하지 마세요. 아버지 아들이 좋아하는 여자라고요.
이놈 이거 단단히 빠졌네. 아이고 이를 어쩐다냐.
어쩌긴요. 아이 책임지고 결혼해야죠. 그리고 뱃속의 아이 쌍둥이래요.
쌍둥이고 나발이고 난 절대 절대 반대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그 은행인지 은행인지 절대 허락 못해. 알았어?
그럼 뱃속에 제 아이는 어떡해요?
그건 걱정하지 마라. 이 애비가 알아서 하마.
어떡해요? 애 지우려고요? 자꾸 그렇게 반대하시면 저 죽어버릴 거예요.
뭐라고? 그게 애비 앞에서 할 말이야?
죽어버리겠다니!
그러니까 하나 있는 아들 목숨 살리고 싶으면 아버지가 포기하세요. 전 은혜랑 결혼할 거예요.
이놈아, 차라리 날 죽여라. 죽여.
죄송해요, 아버지.
아버님, 아버님.
왜 그러냐?
아버님, 쌀 좀 보내주세요.
아니, 그 많은 걸 다 먹었어? 20kg도 아니고 한 가마를? 지난달에도 한 가마 보내줬잖아.
어머, 아버님. 쌍둥이들이 얼마나 잘 먹는데요. 아버님은 손녀가 먹는 게 아까우세요?
애들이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유치원 다니는 꼬맹이들이. 우리 집도 그렇게 안 먹는다.
보내기 싫으신 거네요. 그럼 처음부터 보내주시지 말든지. 잘 보내주시다가 아까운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에휴, 아니다. 보내마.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보내실 때 참기름, 고추장, 된장, 고춧가루도 같이 보내주세요. 아, 마늘도 있으면 같이 보내주세요.
그것까지?
아버님, 쌍둥이 손녀와 그이가 다른 건 안 먹어요. 어머님이 솜씨가 아주 끝내주잖아요. 그리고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야 사먹는 것보다 낫지만 일단 네 시어미한테 말해놓으마. 아, 우리 아들 잘 있지?
출장 갔어요. 한 달에 보름 정도 집에 있을까 말까 해요.
아, 힘들겠네. 고생하는데 잘 좀 챙겨라. 저번에 보니까 피죽도 못 얻어먹은 사람 마냥 헬쓱해 보이더라.
지금 제가 안 챙겨줘서 헬스케졌다고 그러신 거예요?
아니, 그런 말이 아니고.
아버님, 정말 섭섭합니다. 꼭 저 때문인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전 진짜 억울해요.
내가 뭐라 했다고 그러냐? 애비로서 잘 좀 챙기라는 게 그게 큰 잘못이냐?
제가 알아서 하는데 피죽도 못 얻어먹은 사람처럼 헬스케졌다고 하시면 꼭 제가 신경 안 쓴 것처럼 들리잖아요.
에휴, 알았다.
엄마, 어딨어?
마사지샵.
또 갔어?
라인이 망가졌어. 지금 내 턱이 두 턱이야. 사돈이 음식을 너무 맛있게 해서 문제라니까. 아유, 그러니 내가 살이 안 찌겠어?
엄마 요새 너무 돈 많이 쓴다.
우리 사위가 돈이 많은데 뭔 걱정이야. 나이 들어도 나처럼 관리를 해야지.
그거 다 내 덕인 거 알지? 돈 많은 사위 물고 와서 엄마가 호강하는 거라고.
알아, 이 기집애야. 귀에 딱지 않겠다.
<laughs>
주변에서도 맛있다고 난리야. 보내주는 쌀로 밥하면 윤기가 촤르르르르. 고추장, 된장도 잘 담그시더라.
100% 인정.
근데 뭐 때문에 날 찾아?
이번엔 사이즈가 커서 엄마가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얼마나 크길래 내 도움이 필요해? 너 혼자 잘했잖아.
혼자는 안 되지. 건물인데.
건물?
응. 이번엔 대출받아서 건물 좀 매입하려고.
야, 시댁에서 알면 어쩌려고. 태안 터줏대감이라면서.
엄마, 사이즈가 작아졌다.
예전엔 안 그랬잖아. 그리고 또 알면 뭐 어쩌겠어. 내가 내 남편 이름으로 하는데 뭐가 문제야? 나 철민 씨 와이프야.
<laughs> 그러네. 전혀 이상할 게 없네.
그러니까 빨리 시작하자고. 애 키우느라 집에만 있었더니 좀이 쑤셔.
네가 애를 키웠냐? 시터가 다 키웠지.
<laughs> 그러네. 빨리 오기나 해. 사모님 건물 보러 가셔야죠. 대출도 받아야 하니까 지원 사격도 해주고.
오케이, 알았어. 마사지 끝나고 바로 갈게.
아버지, 잘 지내시죠?
철민이냐? 네가 어쩐 일로 이 시간에 연락을 했냐?
그냥요. 한동안 연락도 못하고 그래서요.
고맙다. 쌍둥이들 잘 있지?
네.
애미도 사돈도 잘 있고?
네.
뭔 대답이 이렇게 시원찮아? 무슨 일 있어?
저기, 다름이 아니라 돈 있으면 돈 좀 보내주세요.
돈? 갑자기 돈을 보내달라니. 너 혹시 무슨 일 있어? 뭔데 그러냐?
아니요, 일 없어요. 그게, 저 밥 좀 사 먹게요.
뭐? 밥을 사 먹게 돈을 보내달라고?
죄송해요.
아, 죄송한 게 문제가 아니고 돈을 보내달라는 게 이상해서 그러지. 너 지금 어디냐?
집이요. 출장 갔다 왔는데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네요. 애들 엄마도 없고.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시골에서 그렇게 많이 보내줬는데 없다니?
아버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구나. 쌀에 고추장에 된장에 이것저것 다 보냈는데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다니? 아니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일단 밥 먹게 돈 좀 보내주세요. 차비도 하게 좀 넉넉히요.
뭐 차비까지? 아, 알았다. 일단 내가 보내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돈이 없다니? 뭐 아닌데 차비까지. 아, 무슨 일인지 알아봐야지 이거.